할렐루야, 한빛교구 채종민 집사입니다. 이 년 동안이나 계속되는 코로나로 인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이 많지만 저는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 최대 수혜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현재 삼마교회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주일학교를 다녔고 중고등학생 때는 학생 집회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자연스럽게 대학교를 다니면서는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봉사를 했습니다. 청년에는, 어, 청년 때는 수련회 등에서 봉사를 하며 교회와 멀리 벗어나지 않았고 순탄하고 별 특별함 없는 이십 대까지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제가 다니던 교회 목사님께서 두 번이나 다른 곳으로 개척을 하실 때도 개척 멤버로 함께 가서 봉사하며 주님을 섬겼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 또 동생도 항상 함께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저희는 크리스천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 목회자분들께서 교회의 재물을 다른 곳에 사용하게 되면서 성도들과 마찰이 생기고 교회가 평탄하지 못했고 결국은 깨어지게 되면서 저희 가족은 주일날 집에서 기도를 하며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마저도 유지가 잘 안 되고 결국은 교회를 떠나가게, 떠나게 되었습니다. 약 이 년 정도 교회를 못 나간 듯한, 어, 못 나간 듯합니다. 그러다가 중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여행으로 두 번 정도 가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사업차 한 번 더 가게 되고 홈스테이를 운영해 볼 생각으로 그때 당시에 여자친구와 함께 회사를 그만두고 타고 다니던 자동차를 판 돈 삼백팔십만 원을 들고 이천오 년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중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니하오도 모르는 중국어 왕초보가 아는 사람도 없는 타국에서의 생활은 광저우 공항에 도착하면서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비슷한 또래의 한국 청년 덕분에 대학교 어학연수 코스에 등록을 하고 남녀 기숙사에 서로 들어가 중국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 중국어를 공부하고 그 후에는 형편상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가진 목표의 홈스테이와는 거리가 먼 패션 관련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광저우란 지역은 유학생보다는 무역 비즈니스가 활발하고 소상공인이 많은 곳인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일을 하면서 만나는 분들이 대부분 비즈니스 때문에 한인교회를 다녔고 저 역시도 지인을 통해 한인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거의 사 년 만에 다시 나간 교회는 중국 안에 있는 한인교회이며 한국인이라면 쉽게 들어갈 수 있었고 그 안에서 만나는 분들 역시 순수한 믿음보다는 다른 목적으로 다니시는 분들이 많았고 따뜻한 점심 집밥을 먹으러 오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실 때는 정말 은혜를 받다가도 질이 좋다, 어, 질이 좋지 못한 사람이 착하고 선한 척하는 행동을 보면서 저는 교회 봉사도 그런 봉사 제안도 거절하고 주일날만 잠깐 예배에 참석하는 종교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사를 가거나 이직을 하게 되면 쉽게 집에서 가장 가까운 교회를 옮겨서 다니게 되었고, 그렇게 십사 년 십 개월 동안 중국에서 총 네 곳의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중국 공안들의 행패가 없었던 주일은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일을 하고 생활을 하면서 금전적으로 크게 힘들거나 어려움 없이 지내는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바랄 것 없이 편하게 살아왔습니다. 저와 함께 중국으로 갔었던 여자친구와도 결혼을 하게 되었고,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면 이세를 갖자고 판단하며 늦췄던 이세 계획은 계획했던 시기보다 훌쩍 지나 사 년 동안이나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간절해지니 자연스럽게 무릎 꿇고 기도를 하게 되고, 저희 부부와 지인들 모두 무릎 꿇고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저희 이세는 사 년 만에 무릎이라는 태명으로 생기게 되고 이천십삼 년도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중국 생활을 오래 했지만 중국에서의 신앙생활은 제약이 많아 쉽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적당한 종교인으로 계속 살았던 것 같습니다. 중국에는 음력 일월 일일은 춘절이라고 하는 큰 명절이 있습니다. 그때는 의류봉제 공장이나 원단 공장 및 물류가 삼 주 이상 쉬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긴 휴가를 얻어 한국에 들어와 구정 휴가를 보냅니다. 저 역시도 들어와서 구정 휴가를 보냈고, 한국 지리가 어두워서 집을 못 찾을 때는 주변의 큰 건물인 삼마교회를 이정표 삼아서 찾곤 했었습니다. 어머니 역시 교회를 못 다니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갈급함으로 삼마교회를 다니시게 되셨고, 저희 역시 일 년에 한 번 한국에 들어올 때는 삼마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중국 생활 중 이천십구 년도엔 사업을 확장을 목표로 중국에서도 공장을 크게 다시 세우고 한국엔 지사를 세울 목적으로 두 달에 한 번씩 방문을 하게 되었고, 삼마교회에서의 설교를 듣고 싶어 주말을 포함해서 출장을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역시 춘절 연휴 기간이 일월 십사일에 구정 명절을 보내려고 한국에 들어왔는데 휴가 기간에 코로나가 터지고 심해지는 바람에 중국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금방 정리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기다렸는데 두 달이 지나도 정리는커녕 더 심해지고 국가들끼리 출입을 봉쇄하는 형국이 되어버렸고, 저희 가족 역시 옷 몇 벌만 챙겨온 채로 한국에서 발이 묶이게 되었습니다.
삼 개월 정도가 지나면서는 중국 공장과 중국 집을 정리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그때부터 가장인 저는 삼마교회로 새벽 기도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할 일도 없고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기 때문에 새벽 기도에 집중하게 되었고, 오 개월 동안 일도 못한 채 평생 길게 해보지도 않았던 길, 기도를 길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탕자는 돌아갈 곳도 있고 아버지가 반겨주지만 저희는 반김보다는 서로 불편한 상황의 연속이었기에 장막에 대한 기도하고 아이의 학교, 그리고 당장 생활할 수 있는 비즈니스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코로나가 계속되었음에도 삼마교회는 단 한 번도 새벽 기도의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중국이라는 광야에 나가서 십오 년을 생활하다가 고국에 들어왔는데 또 다른 광야의 연속이라는 생각에 기도를 하면서 주님께 원망 섞인 기도도 하였지만 한편으로는 기댈 곳이 없었기에 기도하면서 위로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가끔 예배에 참석하던 성도가 매주 보이니 사모님께서도 교회 등록을 하고 새가족 교육을 받으며 예배 참석을 하라고 말씀해 주셨으나 아직은 마음속에 중국으로 돌아갈 생각에 저희 가족은 일 년을 미루었습니다. 이렇게 미루다가 삼십사 기 새가족 훈련을 마치고 안전팀에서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안전팀은 목사님의 안전과 성도님들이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섬기는 은혜가 있는 봉사처입니다. 우리 안전팀들의 가족 같은 사랑으로 신앙생활에 정착할 수 있는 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삼마교회 담임 목사님의 설교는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신앙의 로드맵이 되었고 제게 새로운 신앙의 도전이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하시는 성경 그대로의 말씀을 들으며 중국 한인교회에서 전혀 듣지 못했던 진리를 발견하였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기도를 많이 하시는 우리 삼마의 성도님들 역시 전혀 다른 믿음을 소유하고 계셨습니다. 모세오경의 확실하고 체계적인 말씀으로 창세기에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과 세상을 끊는 출애굽기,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레위기, 군사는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한 민수기를 조금이라도 알게 되니 지금까지 잘 모르고 부족했던 부분들이 해결되어 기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날의 믿음을 돌아보며 날마다 신앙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후로 새벽 기도를 계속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업의 문을 열어주시고, 저는 동대문 의류 도매업체나 브랜드 의류업체 납품하는 여성복이 전문인 패션 에이전시만 운영해 왔었는데 뜻하지 않게 남성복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사용했던 중국 여러 지역의 공장들과 중국 지인들의 소개로 싸고 좋은 남성복을 받게 되었고 무역의 경험으로 수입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생소한 온라인 유통은 쉽지 않았습니다. 고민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시고 함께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책상 두 개 놓을 수 있는 공유 오피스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으나 일 년 사 개월 만에 두 번의 이사와 여섯 명의 직원이 있는 법인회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는 또 그리고 얼마 전에 사정 청약이긴 하지만 좋은 장막도 허락해 주셔서 더욱더 주님 일에 집중할 수 있게 은혜를 주시고 기도로 더욱더 힘써야 할 이유를 주셨습니다. 아직은 비록 회사도 작고 장막에 입주한 건 아니지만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계획대로 조금씩 이루어 주신다는 생각을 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심을 경험합니다. 다, 가장 큰 변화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매달 진행하시는 저녁 기도회 덕분에 기도하게 된 습관이 제일 크고 좋은, 좋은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삼마교회에 정착하면서 확실한 신앙의 목적과 사명이 생겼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년에 이루고 싶은 사업 매출 금액도 있지만 그 중에 제일 큰 저의 사명은 회사에서 일하는 귀중한 하나님의 귀중한 길 잃은 어린 양 같은 직원들이 전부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들의 입에서 찬양과 기도가 나오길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의 기업으로 쓰임받기를 원하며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기를 힘쓰겠습니다. 정말 마지막 때인 지금 안 믿는 가족들과 믿지 않는 가까운 친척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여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두들 코로나로 어려움만을 얘기하는 때지만 제게 있어서는 코로나는 먼저 앞서가시며 축복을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저는 코로나 시대의 최대 수혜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단 하나의 우연도 없습니다. 지나간 과정과 결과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계획대로 천천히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망을 품고 간증할 수 있도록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 이일성 목사님과 새가족 교육으로 양육받아 일꾼으로 거듭나게 하신 우리 박영숙 사모님, 또 삼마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